영미야 따라해봐. 오늘은 아, 백스윙 그리고 왼팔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일단 그립을 잡으실 때 왼손 그립에서 요 검지손가락과 요 도톰한 부분이 어, 클럽의 무게가 걸릴 수 있게끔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 상태에서 하체 움직임 없이 테이크백을 하다 보면 채를 밀어보면 이 정도 위치까지밖에 못 가는데요. 하체를, 왼쪽 하체를 대각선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게 되면 채가 자연스럽게 조금 더 길어지는 아크를 만들 수 있으세요. 이때 오른쪽 두 번, 어, 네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이 받쳐진 게 왼손이 밀어지면서 오른팔이 당겨지면서 무게가 느껴지게 되는데요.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왼손에 걸려있는 느낌이 있고 이 면이 그대로 옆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틀어지면서 팝을 천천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쳐보겠습니다.